어, 뭔가 왜 이렇게 어두, 어두워졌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곤방와. 음, 자기 전에 조금만 대화를 해볼까 하고 잠시 켰습니다. 안녕. 네, 반가워요. 금요일 밤인데, 금요일 밤인데 다들 계시네요. 안녕. 네, 여러분 모두, 어, 언니 코로나 조심하세요. 네, 여러분들도 코로나 조심하세요. 정말 다 힘든 시기인 것 같은데, 음. Hello, hi. 빛이 되어서 듣다 왔어요. 잘했어요. 그쵸? 인라 좀 자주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들어왔고요. 오늘 오랜만에 브이라이브도 했고, 어, 멤버들이랑 뭐 영상도 찍고 이렇게 했는데, 네, 오늘 또 그랬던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 네, 구월 달에 또 재미있게 만날 수 있는 날이 있을 거예요. 좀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laughs> 아, 우리 필라테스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레시, 아타시모 우레시.
음. 또 저번부터 계속 립을 물어보시네. 이거 그건데. 말린 장밋빛 머시기. 루나 거였나? 루나 제품이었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 사각형 모양. 会いたいです。私も会いたいです。皆さん。日本のファンの皆さんも、もう、もうお元気ですか？ <laughs> 本当に会いたかったですね、皆さん。 이렇게 오래 이렇게 될 줄 몰랐잖아요. 그래가지고 정말 코로나의 이변이 이렇게 <laughs> 올 줄 몰랐는데 나도 제일 좋아. You. 어, 오늘 브이라이브 들어오신 분 계신가요? 어, 음, 음. 그래서 오늘 되게 간만에 즐거웠고요. 우. 어, 배진희님이 회원님의 게시물에 댓글을 남겼습니다. 배진희가 댓글 썼다. 여러분, 음, 어, 제가 조금 더 라떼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많이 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유튜브도 더 자주 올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많이 막 칠월 같은 경우는 스케줄도 많이 겹쳤고 되게 서투르고 뭐 혼자 저는 뭐 카메라로 하지도 않고 그냥 핸드폰으로 그냥 혼자 찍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여서 저는 아직 부끄러워서 인스타에 막 홍보도 안 해요. <laughs> 부끄럽거든요, 아직. 그래가지고 아시는 분들만 들어와 주시고 계시는데 좀 더 자주 올려주세요. 너무 왜 이렇게 자주 안 올려요? 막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 주위에 실제, 제 실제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아, 좀 더 열심히 해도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열심히 해봐야겠구나. 왜냐면 어, 막 내가 전문적이지도 않아서 콘텐츠도 뭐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막, 막 편집도 막 무튼 막 그렇게 막 되게 멋있게 막 못하니까. 근데 어쨌든 제가 정말 그냥, 그냥 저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가지고 생각해보니까 막 거창한 게 아니더라도, 그쵸? 예를 들면 이렇게 우리 대화한 것도 만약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뭐 큐 앤 에이를 할 수도 있는 거고, 그쵸? 더 재밌는 거, 그러니까 제가 부담감을 너무 안 가지고 그냥 편하게 자주자주 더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저, 저 자주 보고 싶은데 더 많이 올려달라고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자신감을 한번 가져보려고요. 어떻게 되겠죠? 제가 열심히 하면, 그쵸? 부담 가지면 안 하는 일만 못해요? 에이, 그런가? 아니요, 그래도 안 하는 거 시작이 반이잖아요, 여러분. 뭔지 알죠? 뭔지 알죠? 뭔지 알죠? 일단 유튜브 처음 할 때는 막 이것저것 해보는 게 좋아요, 누나. 그러다가 점점 콘텐츠 잡아가면 돼요. 아, 그래요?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성우해도 되겠다. 저 해보고 싶어요. 진짜로. 엄마, 오늘 학교에서 친구들이 절 놀렸어요. 어, 내 딸 앨리스. 친구들이 뭐라고 놀렸니? 막 이런 거. 뭔지 알죠? 네, 이런 성우 어, 재밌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こんにちは, こんばんは, 안녕, Hello. <laughs> <laughs> 아니죠. 가르침을 주면 동생이어도 선생님이에요. 그 순간만큼은. 아시겠죠? 선생님 감사합니다. 여름, 가을, 겨울 중에 뭐가 좋아요? 하나, 둘, 셋, 겨울! 아, 아, 아니다. 하나, 둘, 셋, 가을! 그 다음에 겨울! 꼴찌, 여름. 봄, 가을이 제일 좋고 겨울이 좋아요, 저는. 저희가 겨울에 태어나서 그런가? 그래요? 그럼 목소리를 듣지 말고 해봐요. 어, 내 딸 앨리스. 그죠. 봄, 가을이 짱이야. 어? 벚꽃 떨어지고, 어, 막 낙엽 막 날리고, 그게 짱이죠. 뭔지 알죠? 잠깐만. 네. 요즘 너무 더워요. 그쵸? 저, 제가 몸에 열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 말한 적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이천십팔 년도 때 체온 활동할 때 몸에 열이 많아서 그때 뭐 야외에서 뭐 하는 게 되게 많았어요, 스케줄이. 근데 뭐 무대 같은 것도 앞에 무대 효과 중에 막 불꽃 쏘는 거 있잖아요. 근데 제가 몸에 열이 많아서 그때 여기 열 알레르기가 생긴 거예요. 이렇게 막 빨갛게 이쪽에 지도무늬가 이렇게 막 제가 막 더우면은 나요. 근데 그때 되게 심해가지고 엄청 따갑거든요, 막. 그때 바로 가서 막 링겔 맞고 막 촬영하고 그랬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후로 아마 라떼 여러분들 느끼시지 못했을 것 같은데, 그 후로 그 뭐 행사 같은 거 갔, 갔을 때나 무대, 행사 무대 할 때 앞에 불 나오는 효과를 빼요, 항상. 그러니까 저희 매니저님이 가서 혹시 효과 뭐 있어요? 그 뭐 바람 있고 막 뭐 폭죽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앞에 불 막 엄청 뜨겁게 막 나 올라오는 거 있죠, 무대 앞에. 그거 다 빼요. 빼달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언젠가부터 저희 무대에 불꽃이 없었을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막 다섯 곡씩 이렇게 하면은 어, 너무 아프더라고요. 네. 이천십팔 년도에 심했고 그 후로 그때 링겔 몇 번 맞고 나니까는 그렇게까지 심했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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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산, 그러게요. 저도 가고 싶어요. 그래서 불을 켜를 안 하는구나. 이거 아재 개그죠? 아재 개그라고 생각할게요. 네. 감사, 감사합니다. 네, 여기 제 방이에요. 연인들의 겨울 솔로 버전. 어머, 연인들의 겨울 노래를 아세요? <laughs> 어머, 웬일이야. 연인들의 겨울 뭐였지? 처음에 들어갈 때? 아, 흰 눈이 내려와. 이거다. 기억났어. <laughs> 어머, 다, 나, 다 아시네, 아주. 모르시는 게 없네요. 아, 두바둡 듣고 있어요. 제 친한 친구가 그 운동할 때 두바둡 들으면 엄청 신난다고 하던데. <laughs> 진짜 파워워킹, 파워워킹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생일 축하해요. 나는 이렇게 음색 칭찬해 주실 때 너무 기분이 좋다. 감사합니다. 저도 제 목소리를 사랑한답니다. <laughs> 배스킨라빈스 중에 뭐가 맛있어요? 이상한 나라의 솜사탕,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사랑에 빠진 딸기, 엄마는 외계인, 아몬드 봉봉, 뉴욕 치즈케이크, 요 정도? 민트 초코요? 잘 안 먹어요. 근데 그건 있어요. 어머, 어머 뭐니? 그 민트 초코는 안 먹는데 체리 주빌레 있잖아요. 체리 주빌레를 제가 어릴 때는 진짜 싫어했는데 <laughs> 어느 날부터 맛있더라고요. 유동님은 그 가성인 듯 진성인 듯 한 부분이 좋아요. 뭔지 알죠?
음, 레인보우 샤베트도 가끔 먹어요. 민트초코 광고 들어오면 <laughs> 그러면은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죠. 어, 막 칼로리는 반으로 달콤함은 두 배로 이거 하면서 먹을 수 있죠. 뭔지 알죠? I want it, I want it. 여기 좋아하신다고요? 저도요. 테니스 말고 또 해보고픈 운동 있어요? 제가 테니스를 시작할 때 그 뭐지? 주짓수? <laughs> 그것도 누가 알려줬는데 그것도 뭐 좋다 그래서 고민을 한번 해봤는데 테니스가 더 일단 시작하긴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뭔가 테니스 옷이 예쁘잖아요. 또 뭔지 알죠? 어, 또, 어, 또 그 스포츠 할 때는 또 이게 또 이렇게 딱 이렇게 예쁘게 딱 해가지고 하고 싶잖아. 뭔지 알죠, 여러분? 아, 주짓수 여자들이 배우기 괜찮아요? 아, 그, 아, 그 막 호신술, 그니까 뭐 그런 거 알고 있으면 좋다고 하던데. 강력한 리더가 <laughs> 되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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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 들을 만한 라붐 노래 추천. 라붐의 빛이 되어줘. 라붐의 최애곡, 라붐의 <laughs> 빛이 되어줘. 맞아요. 여러분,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 지엔 센세 앉아요. 방금 제 게시물에 댓글 달았대요. 최근에 본 영화. 어, 나, 나 엊그저께 그거 봤는데? Catch Me If You Can.
뭔지 알아요? Catch Me If You Can 봤어요. 추천받아가지고. 근데 엄청 재밌던데요? 한 번 더 봐야겠어. 와, 저 주인공이 머리가 너무 좋던 거, 너무 좋은 거예요. 이터널 선샤인 그거 봐야 돼요. 저 그날 보려고 그랬는데 못 봐가지고. 맞아요. 디카프리오님 나오는 영화죠. 진짜 재밌어. 상상에 상상에 상상을 더해서 쇼생크 탈출? 김유정, 김유정. 왜요? 저랑, 저랑 동갑인가요? <laughs> 저는 왓챠도 안 보고 넷플도 안 봐요. 유정짱 왜 불러? 어, 길어졌네 라이브가. 너무 더운데 겨울동화, 겨울동화 여름에 들으면 시원할 수도 있겠다. 겨울동화는 그 수연 오피피에이의 최애곡인데 <laughs> 완전 어, 얼마 전에도 봤는데 핸드폰에서 그 겨울동화를 듣고 있는 거예요, 오빠가. 어, 대단해. Hi. 불꽃놀이 뮤비 때 소감이 어땠어요? 엄청 더워 죽는 줄 알았어요. 치키차예요, 치키차. 많은 분들이 치키타로 알고 계시는데 치키차입니다. 수연 오피피에이 맞으면 시끄러 해줘요? 아, 한 적 있어요. <laughs> 최근에 외운, 최근에 외운 일본어 뭐 알려주실래요? 제가 지금 외워보겠습니다.
저도 사랑해요. 네, 저 강아지 진짜 좋아해요. 강아지 너무 키우고 싶은데 지금 못 키우니까. 음, 정말 초등학교 때 키웠었거든요. 나중에 꼭 키워야지, 강아지. 네, 여러분, 어, 일단 이렇게 금요일 밤인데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 또 여러분 요즘에 저도 그렇고 약간 더위 먹으려고 하더라고요. 막 힘도 없고 막 의욕도 없고 졸리고 계속 막 엄청 몸 무겁고, 그래서 여러분 더위 안 먹게 조심하시고, 음, 네, 그 제가 가만히 있는다고 정말 라떼 생각 안 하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 함께 서로 텔레파시 보내기로 해요. 그리고 음, 유튜브 영상도 더 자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아이폰 대 갤럭시? 하, 저는 아이폰을 써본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항상 갤, 갤럭시였고요. 네. 안드로이드 끝장이죠. 얼마 전에 갤 에스 구 플러스에서 지금 제일 최근에 나온 이십 플러스로 바꿨어요. 이제 노트 이십이 요즘에 또 선전하더라고요. 노트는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그쵸. 아니, 왜냐면 여러분, 저희는 그 파일 같은 거를 되게 카톡으로 많이 주고받아요. 매니저님이나 실장님이랑 뭐 우리 뭐 음악 파일, 뭐 촬영해야 되면은 뭐 무슨 뭐 어떤 이런 파일들 있잖아요. 문서. 이런 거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게 안드로이드가 짱이에요. 엄청 편하거든요. 그래서 막 애들 막 안 돼가지고 그거 제가 받아가지고 다시 올려주고 막 이런 적도 있어요.
얼마나 편한데 안드로이드 여러분. 그리고 음, 사진도 완전 잘 나와요. 저 이거 새로 바꾼 거. 음, 완전 완전. 그쵸? 인정? 맞죠? 이거 봐. 다 인정하네. 그쵸, 그쵸? 맞잖아. <laughs> 맞아요. 얼마나 좋은데. 리더라면 당연히 갤럭시다. 그쵸? 근데 가끔 그, 그거 있어요. 안무 연습하고 나서 안무 연습한 게 영상을 찍잖아요. 모니터 하려고. 이제 보통 제 걸로 안 찍고 그냥 뭐 멤버들 걸로 찍거나 매니저님 걸로 찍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저 그때 좀 소외감 <laughs> 느끼는 게, 어, 뭐, 뭐지? 그 영상 딱 찍고 나서 에어드랍 켜? 하고 막 보내고 있는 거예요. 나 혼자 에어드랍 없어. <laughs> 그래서 카톡에도 올려줘. 카톡에 좀 올려줄 사람. 막 이렇게 해야 돼. <laughs> 다들 에어드롭으로 막, 어, 왔어? 이러고 막 다 보고 있어. 나도 같이 보자. <laughs> 그래서 옛날에는 그랬는데 이제는 다들 이제 알아서 그냥 카톡에 바로 올려, 올려주더라고요. 제가 하도 소외감 느끼니까. <laughs> 그래서 내가 나 소외감 느껴 막 이렇게 말한 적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는 바로 올려주더라고요. 카카오톡에. <laughs> 네, 여러분. 어, 즐거운 금요일 밤 되시고요. 요즘에 이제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정말 많을 텐데 정말, 어, 이 시간들을 잘 활용해서 최대한 긍정회로 돌려서 네, 우리 모두 사용해보도록 합시다. 정말 인생살이가 쉽지만은 않네요. 정말 인생살이 빡빡한데, 그쵸 여러분? 근데 우리 모두 힘냅시다. 화이팅!
네, 여러분 이제 자러 가볼까요? 네, 우리 건강하기. 오케이, 오케이, 건강하기로 합시다. 이거, 이거 그거죠? 종료한 다음에 그거 뜨면은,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그 알죠? 저의, 저의 명곡 마지막 가사. 우린 함께 있어 행복한 거야. 알죠? 저도 사랑해요. 저도 여러분 덕분에 힘이 납니다. 정말 진짜예요. 힘을 내보려 합니다. 네, 화이팅. 여러분 감사하고, 지금 몇 시야? 어머 어머, 열한 시 반이야 벌써. 어머. 네, 좋은 밤 보내시고요. 아쉽다. 네, 여러분 빛이 되어줘 많이 들어주시고요. <laughs> 헤헤. 그럼 자러 가보겠습니다. 저도 빨리 보고 싶네요. 고마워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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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어, 안녕. 잘 자요. 아이고.